매주 금요일 저녁 대한민국 최고의 로봇 축제가 열립니다.
흥미진진한 대결!
스릴 넘치는 재미,
그리고 감동의 스토리.
21세기 로봇들의 전당 EBS 로봇
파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동진입니다.
최세영입니다.
오늘의 로봇 파워!
배틀로봇 슈퍼스타 짱가2 배틀제왕 4연승 도전.
휴머노이드 다이빙 원정대. 세계 최초로 다이빙에 도전하는 휴머노이드의 신나는 모험.
대한민국 로봇 꿈나무 내 꿈을 펼쳐라 주니어로봇.
재미와 감동의 로봇 파워 지금 시작됩니다.
EBS 로봇 파워 배틀로봇 축구왕.
11kg 이하 알파급 배틀로봇 두 대가 한 팀이 되어 펼치는 2대2 축구 대결. 로봇 간의 무제한 배틀이 허용되며 페널티존의 수비 로봇 두 대가 10초 이상 머물 경우 페널티킥이 주어진다. 제한시간 2분 동안 더 많은 골을 성공시킨 팀이 승리한다.
배틀로봇 축구왕!
지금부터는 알파급 배틀로봇의 2대2 축구 대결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배틀로봇 축구왕!
축구왕
자, 배틀로봇 축구왕 도전자 결정전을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오늘 경기를 함께 해주신 심사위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심의 박상복님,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심사위원회 인천 남구청 산업육성팀장 이호강님, 로봇 콘텐츠 기획 전문가 박지선님, 한국로봇위원회 위원장 장성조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심사위원분들 모두 공정한 심사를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배틀로봇 축구왕에도 꼭 필요한 경기장 내 심판이 한 분이 더 계십니다. 자, 축구왕 하우스 로봇 어사또를 소개합니다.
배틀로봇 축구 심판 어사또 납시오!
무게 53kg, 가로 760mm, 세로 910mm, 높이 320mm.
배틀로봇 축구를 책임진다. 오사또!
배틀로봇 축구왕 도전자 결정전 로보크루 대 세대차이!
저희 로보크루는 빗면형 로봇인 JNH와 수평회전 블레이드형 로봇인 스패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JNH는 앞쪽에 큰 빗면을 사용하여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공을 몰 수 있도록 제작되었고, 스패너는 450W급 모터를 사용하여 보다 강력하게 파워를 낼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배틀 축구의 새로운 역사 로보크루!
저희 세대 차이는 악동천사와 알프렌드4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악동천사는 앞쪽이 넓어 공을 쉽게 몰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알프렌드4는 드라미스에서 중거리 슛이 가능하고 상대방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세대 차이를 극복한다.
악동천사!
알프레드 4 크로스!
크로스!
경기 시작합니다.
네, 빨간색 띠를 두른 게,
자, 공이 나가면서 경기가 중단이 됐습니다. 자, 지금 일단 빗나가긴 했습니다만은 로보크루 팀의 블레이드형 로봇이죠.
네.
스패너.
스패너죠. 네.
아, 중거리 슛이 역대 제가 그동안 봤던 슈팅 중에서 가장 강력한 슈팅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하지만 아쉽게 실패했어요.
자, 경기 재개합니다.
네, 아우.
자, 일단 골이! 자, 이게 뭡니까? 세대 차이의 알프렌드 4. 아, 대단한데요. 순식간에 혼전 중에 중거리 슛을 기록을 했어요.
네.
먼저 세대 차이 팀이 선취골을 기록하면서 1대0으로 앞선 가운데 경기 재개합니다.
네, 제일 친쪽. 아우, 아깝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로보크루가 한번 기세 좋게 노려봤는데요. 자, 일단 기회 좋아요.
다시 악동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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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동천사.
악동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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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점!
골인데요.
자, 우리 박의준 초등학교 3학년 선수가 고등학생 형들을 상대로 전혀 기죽지 않고 자, 지금 두 번째 도망가는 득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자, 2대 0으로 세대 차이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자, 경기 재개합니다.
네, 다시 JH만 공을 놓쳤습니다.
자, 역시 공격형 간의 대결이 역시 화끈해요.
그렇죠. 오늘 로보크루팀 로봇들을 새롭게 바꾸고 나왔다고 강조를 하던데요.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레이드 형태는 드리블하기는 좋지 않거든요.
공이 있는데 로봇들이 뭔가 이상하죠?
자, 두 로봇이 끼어있는 사이에 그 사이에 어렵게
다시!
블레이드야! 아!
아이고, 바로 앞에 있어요!
자, 득점! 자, 골문 지금 한 5cm 앞에서 공이 멈춰갖고, 아, 정말 아쉽다.
네.
정말 깜짝 놀랐었는데 끝내 마무리를 짓네요. 자, 지금 이제 2대1로 한 점을 따라갔거든요. 자, 이제 한 점만 따라가면 동점을 만들 수 있는 로보크루.
네.
그리고 여기서 추격의 발판을 만들어줘선 안 되는 세대 차입니다. 자, 2대1 상황에서 경기 재개합니다. 자, 좋아요.
네, 다시 악동천사, 악동천사!
자, 좋아요.
아유, 아까워요!
자, 지금 안 들어갔거든요. 자, 빨리 걷어내야죠.
바로 앞에 있는데, 네. 조금만 옆으로 보내면 됩니다.
자, 외곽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JNH
득점! 아, 경기 시간 26초를 남겨놓고 동점골이 나왔어요. 자, 지금 2대2 상황입니다. 이제 한 골이 가장 중요한 상황이 왔거든요.
네.
경기 시간 26초를 남겨놓고 양팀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경기 재개합니다.
네, 악동천사, 악동천사 그대로 가나요? 아우, 또 다시 아까워요!
자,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또 다시 아까워요! 또 다시 아까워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악동천사가 드리블을 해서 몰고 가는 것을 로보크루 팀에서 막아섰는데 상대 로봇까지 통째로 골네트 안으로 밀어넣었어요. 대단한 힘을 느낄 수 있는 득점이었는데요. 자, 이제 남은 시간은 22초입니다. 자, 3대2로 세대 차이가 앞서고 있는 상황 재개합니다.
네, JNH.
자, 기습 슈팅을 또 한번 시도할 만 찬스인데요.
아이고, 벽에다가 부었어요.
자, 살짝 빗나갔고요. 자, 그러나 아직 찬스는 살아있습니다.
악동천사가 막고 있지만 뭔가 되지가 3, 2, 1.
자, 5, 4, 3, 2, 1. 자, 경기 끝납니다.
로보크루 대 세대 차이 2대3.
좀 강력한 블레이드를 나와서 이길 줄 알았는데 아쉽게 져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고요.
EBS 로봇파워 배틀로봇 축구왕전 세대 차이 대 새돌이.
세대 차이 화이팅!
연승은 우리 것 지켜봐주세요.
배틀로봇 축구왕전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1대 8안을 일으켰던 새돌이 팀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오늘 과연 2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네, 노란색이 악동.
자, 우리 세대 차이 역시 대단한 힘을 보여주는데요.
악동 천사죠.
1대 0으로 세대 차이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경기 재개합니다.
네, 쇠돌이, 아이고, 공을 놓쳤어요.
걸려있어요, 걸려있어요. 자, 골라인, 자, 마무리, 자, 골라인, 자, 마무리, 자, 골라인, 자, 마무리.
골인입니다.
자, 오늘 득점이 될 듯 말 듯한 상황이 오늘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자, 현재 상황은 1대 1입니다. 경기는 다시 원점입니다. 경기 재개합니다.
네, 알프레드 포, 아이고, 공을 놓치고 말았어요.
자, 다시 새돌이 기회.
다시 쇠돌이 중거리 슛했지만 실패했고요.
자, 그러나 세대 차이 막아서죠. 자, 못 막았어요. 못 막았어요. 못 막았어요. 못 막았어요. 자, 쇠돌이. 드럼형 로봇의 장점이 바로 저거거든요.
그렇죠. 밀고 들어갈 수 있고 멀리 공을 날려버릴 수 있다는 거.
그렇죠. 방금도 사실 밀고 들어가려고 했으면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간단하게 톡 슛을 하면서 득점에 성공을 시킵니다.
네. 네.
현 챔피언 쇠돌이가 2대1로 다시 역전을 시킨 상황에서 경기 재개합니다.
악동천사, 악동천사 그대로 골이 나나요?
자, 기술이 좋아요.
오!
지금 골문 앞에서 멈춰섰거든요.
아이고, 공을 뺏기고 말았어요.
자, 지금 완벽하게 드리블이 좋았는데, 자, 드리블이 좋았는데, 자, 드리블이 좋았는데, 자, 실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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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돌이, 세돌이!
3대1로 새돌이가 한 점을 다시 벌렸습니다. 자, 그러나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 경기 재개합니다.